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겨울이 다가오면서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예, 말씀 맨날 드리지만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3분기 장세 실적으로 들어오면서 기업이 실적이 좋은 애들은 많이 지금 상승하고 있는 반면 실적이 안 좋은 종목들이 조정이 들어가는 실적 장세가 왔습니다. 이럴 때일 때 여러분들 포트폴리오를 잘 변경하셔야 되고요. 조만간 이제 미국에서 한 2주, 3주밖에 안 남았죠. 11월 5일 날 여러분 잘 아시는 미국 대선이 치러집니다. 오늘 검색을 좀 해보니까 미국의 그 업종들 보니까 어느 정도 윤곽이 잡혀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의 어저께인가요? 끝난 그 TV 토론에서도 오바마가 조금 압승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2013년을 대비해서 포트폴리오를 잘 짜야 되는 그런 지금 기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때일수록 포트폴리오를 잘 여러분 만드셔가지고 좋은 여러분 수익을 2013년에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0월 25일 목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부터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이제 악재들이 있긴 한데 양화가 악화를 누르는 아주 좋은 현상이 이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전거래 대비 12.85포인트 조정하면서 1913.96으로 마감을 했지만 개인들이 보니까 개인 큰손들이 계속해서 업종 중에서도 아주 기가 막힌 업종들만 골라서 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날 개인이 1142억, 기관도 1759억 매수를 보였고요. 외국인만 유럽에 조금 하고 미국하고 좀 흔들흔들 하니까 무서워서 지금 현금을 챙기는 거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때가 바로 기회죠. 이날 외국인이 3192억 단기 매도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이 차익거래가 376억 매도를 보였고요. 비차익거래가 1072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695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하락 업종이 다수인데요. 의료 정밀이 8.22% 급락했죠. 여러분 잘 아시는 DI가 한 이틀 정도 상한가로 가다가, 그죠? 이날 하락으로 하한가로 반전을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 반등 시에 잘 파셨죠? 그동안 많이 한 400% 이상 급등했다가 조정이 들어왔는데, 그래도 참 착한 놈입니다. 여러분들 팔 수 있는 기회를 다 줘서.
자, 그리고 운송장비도 한 3%대 조정을 보였습니다. 이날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은 외국인의 집중 매도세가 이루어졌는데요. 예, 화학도 철강, 금속, 기계, 건설, 운수, 창고, 증권, 제조도 1%가량의 조정을 보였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업종이 있죠. 실적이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한 동아제약을 비롯해서 의약품이 있는 의약품 업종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무려 3.35% 급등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내수방어 업종이죠. 음식료가 2.8%, 통신도 보험도 1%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대부분 조정을 보였습니다. 삼성전자가 0.9%, 현대차가 2.2%, 현대모비스도 4.2% 조정을 보였는데요. 자동차 3인방 중에 늦게 갔던 기아차가 이날 외국인의 집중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장중 52주 신저가까지 깼습니다. 재수업계 또 숫자도 4.4% 조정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자동차 종목들은 이미 예전에 다 매도시켜드렸죠. 네. 자, LG전자도 이날 3분기 실적 호조를 보이면서 반대로 1.3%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예, 오리온이 뭐 먹고 쓰고 마시고 즐기는 거를 2011년도부터 여러분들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날 아시아 지역 고성장 지속 전망이 발표가 되면서 3.3% 삼삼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대우건설이 3분기 영업이익이 720억, 전년 동기 대비 24% 감소 발표하면서 3.4% 조정을 했고요. 호남석유도 이날 3분기 부진한 실적 때문에, 그리고 또 4분기 부정적인 전망 때문에 5.1% 조정을 보였습니다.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6개 종목을 포함해서 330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1개 종목 포함해서 492개 종목이 조정을, 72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이날 조금 이제 강보합권으로 끝났는데 무선 충전주가 급등을 보였습니다. 코스닥이 전일 대비 0.2포인트 상승하면서 524.35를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397억 매도를 보였고요. 기관은 268억, 외국인은 159억 반대로 매수율을 보였습니다. 자, 프로그램은 비차익 거래 위주로 37억 매수 우위를 나타냈습니다. 업종별로 혼조세가 두드러졌죠. 오락문화가 1.2%, 기타 제조, 비금속도 1 내지 3% 상승 마감을 보였습니다. 운송과 디지털 컨텐츠, 소프트웨어 등이 1%가량 조정을 보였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1등을 빼고 나머지 2등부터 한 7등까지가 아주 견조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파라다이스, CJ오쇼핑, SM, 다음 등 소폭 상승 마감을 보였습니다. 대장주인 셀트리온은 이날 1.6% 조정을 보였죠.
반면 무선 충전 관련주들이 이날 급등을 보였는데요. 삼성전기가 초박형 무선 충전 모듈 개발 소식을 했다는 소식에 관련 업종들이 급등을 보였습니다. RF텍과 YG파워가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클로바 하이텍이 무려 10% 넘는 상승을 보였습니다. 새만금 관련주도 초반 이날 상승을 보였다 후반 좀 강보합으로 끝났습니다. 아직 제가 보니까 관련주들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박근혜 새누리당 대선 후보가 전일 새만금 개발 전담 기구를 설치를 하고 분양가를 인양해서 새만금 쪽에 아주 좋은 혜택을 주겠다 하는 소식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동우가 이날 상한가를 출발했다가 한 2%가량 상승 마감을 했고요. 포메탈이 5.3% 상승한 반면 이날 모헨즈는 거꾸로 9%가량 조정을 보였습니다. 나로호 관련주들이 급등하지는 않고요. 거래량만 무지하게 늘고 눈치만 보고 있는 눈치작전을 보인 것 같습니다. 이날 한양디지텍이 2%가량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9개 종목이 포함 상한가를 보였고요. 381개 종목이 상승을 하고 하한가 3개 종목 포함해서 542개 종목이 조정을, 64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미국은 3분기 실적 장세가 완연하게 두드러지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약보합 마감을 보였는데요. 중국의 제조업 지표하고 미국 주택 지표 호조 소식에 장 초반에는 투자 심리가 긍정적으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기술주가 좀 약세를 보이고 연방 준비제도 이사회가 이날 FOMC 회의에서 별다른 추가 대책이 없어서 실망 매물이 좀 나왔죠. 그래서 좀 조정을 보였습니다. 다우가 전날보다 25.19포인트 조정하면서 13,077.34를 기록을 했습니다. S&P 500이 전날보다 4.36포인트 조정하면서 1408.75를 기록을 했습니다. 나스닥도 전날보다 8.76포인트 조정하면서 2981.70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업종별 마감 현황을 보면은 11월 5일 있을 대선의 판도가 약간 보이는 업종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뭐 아시겠지만은 얼마 전에 또 2차 TV 토론에서 오바마가 압승을 보였죠. 이래서 모건스탠리 의료지수가 1.15%, 의료 서비스 지수도 0.5%, 나스닥 생명공학이 0.17%, 아멕스 헬스케어 SPDR이 0.17%, 메릴린치 제약이 메릴린치 제약 HOL DR이 0.02%, 모건스탠리 의료장비도 0.01% 상승 마감을 보였습니다. 이거 보니까 뭐 오바마 쪽으로 약간 기울고 있는 모습이죠. 다우존스 건설도 이날 0.9%, 월드 건설도 0.3% 등 건설 업종도 상승 마감한 모습이었습니다. 미국이 이제 건설이 바닥을 쳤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아멕스 홍콩 옵션 지수가 0.8%, 아멕스 멕시코 지수도 0.4%, DJ 유럽 지수도 0.4% 상승 마감 보이면서 홍콩과 멕시코, 그다음에 유럽을 미국에서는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우존스 화학이 0.6%, S&P 화학도 0.4%, 월드 화학 제품이 0.2% 상승하면서 화학 업종들이 견조하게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미국에서 142개 업종 중에서 38개 업종이 상승 마감을 보였습니다. IT주들이 약간 조정을 하는 모습에도 불구하고 아주 기가 막힌 애들이 나왔었는데요. 이날 세계 최대 온라인 비디오 업체 넷플릭스는 스트리밍 전망이 부진하면서 11.9% 엄청나게 추락을 했습니다. 증가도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아마 하락이 나올 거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3.2% 조정을 보였는데요. 반면 페이스북이 전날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 발표 후에 이날 무려 19.13포인트 급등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23달러 22센트로 마감을 했는데요. 지난 3분기 대비 5,900만 달러로 주당 2센트 손실을 봤지만 일부 항목을 제외한 주당 순이익이 12센트로 시장 전망치 11센트를 상회하면서 아주 이렇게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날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 텍사스 중질료가 2달러 41센트 내린 배럴당 86달러 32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미 제가 여러분들 수요일날 오전에 오픈방송 통해서 말씀드렸죠. 예, 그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런던 IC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도 1달러 65센트 내린 배럴당 109달러 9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선물 가격이 3달러 90센트 내린 온스당 1705달러 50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EU 정상, 예, 죄송합니다. 잘못 썼네요. 예, 중국과 미국의 양호한 실적이 뒷받침을 되면서 유럽의 상승 반전하는 견인차 역할을 했습니다. 예, 독일 IFO 기업 체감지수가 6개월 연속 하락을 했죠. 예, 그리고 유로 사용 국가가 17개국인데 구매 관리자 지수 PMI가 3년여 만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약간 이제 앞에 있는 거는 조금 악재인데, 반면 중국이 10월 PMI가 49.1로 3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요. 경착륙 우려를 감소시켰습니다. 특히 시장조사업체 마킷이 10월 미국 제조업 PMI가 소폭 상승했고 9월 신축 주택 거래 규모가 2년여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했다는 발표와 함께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600 지수가 전날 대비 1.12포인트 상승하면서 269.52로 마감을 했습니다. 영국의 푸티백 지수도 전날보다 6.8% 상승하면서 5,804.78을 기록을 했고요. 독일의 닥스 30 지수는 전날보다 19.16포인트 상승하면서 7,192.85로 마감을 했습니다. 프랑스 객40 지수는 전날보다 19.99포인트 상승하면서 3,426.49를 마감했습니다.
IT가 그 미국의 페이스북이 올라가는 것처럼 유럽에서도 IT가 상승세를 견인을 했습니다. 최대 독일의 세계에서 최대 비즈니스 관리 소프트웨어 업체 세비 특허 판매 예상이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무려 4.2% 급등을 보였습니다. ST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도 비용 절감 계획을 발표하면서 무려 4.2% 상승했고요. 이날 그 스웨덴의 볼보가 2.3%, 그다음에 노르디아 은행이 1.1% 등 조정을 보였습니다. 이 두 종목이 조정을 보인 이유가 3분기 실적 저조가 원인이 되었습니다. 다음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미국 9월 시카고 연방 국가활동지수와 10월 3주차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10월 2주차 실업보험 연속 수급 신청자 수와 9월 미결제 주택매매 발표 예정에 있습니다. 유럽으로 넘어가서 오늘 9월 통화량 M3가 발표 예정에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코스닥의 대성엘텍이 정관 일부 변경건으로, 코스닥의 대팡파로스가 정관과 이사선임건으로 주주총회 예정돼 있습니다. 청약이 있습니다. 오스코텍 유상청약, 삼양홀딩스가 일반 공모, 롯데손해보험이 금일 유상증자 권리락이 있으니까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88TV입니다. 전 국에서 가장 유명한 사이트죠. 여러분들 그 오픈방송 때마다 여러분에게 좋은 시황을 드리면서 어떤 종목과 어떤 것들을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내일이죠. 10월 26일 금요일날 오전 8시 30분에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 추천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 잘 참석하셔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0월 25일 주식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